보시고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아멘. 오늘도 성경을 높이 들고 우리 함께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앞에 보시고 고백합니다. 시작. 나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조금도 오류가 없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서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마음에 받아들여 꼭 변화될 것을 변화되기를 고백하고 이제 절대로 부패되지 않고 불멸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될 것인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반드시 내 삶이 변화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 아래 거하는 삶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1200만이다, 1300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 와서는 기독교 인구가 1000만이다, 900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숫자대로라면 기독교인의 수가 200만에서 300만 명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 말은 기독교가 그만큼 힘을 잃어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독교에 대한 비판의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노골적으로 기독교인들을 비판하고 교회를 비판하고 주의 종들을 비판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비스타의 기독교 대상 혐오 방지 위원회에서 발표한 내용이 크리스찬 투데이에 실린 적이 있어서 그중 몇 가지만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취임식에서 노골적으로 동성연애자들을 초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게이들로 구성된 합창단을 초청을 하고 거리를 행진하면서 밴드들이 동원되고 그랬다는 사실이죠. 또 한 가지는 켄터키주에서는 중학교 학생 어머니가 비참하게 살해당한 학급 동료를 위해서 점심시간에 기도한다고 경찰로부터 제재를 받기도 했습니다. 또 짐 퍼빌리언이라고 하는 운동가는 자기 손녀 고등학교 앞에서 반낙태 발언을 하다가 그 자리에서 총에 맞아 피살되기도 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반기독교적인 동성연애자 케빈 제닝스를 교육부 담당관으로 임명하고 낙태주의자 캐롤린 시블리언스를 인력보건부 장관으로 임명하고 친동성연애자 겸 반종교 자유자인 체이 페드블럼 판사를 평등고용기위원으로 각각 임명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연방의회에 제기된 법안이 있는데 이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종교의 자유 표현, 자유주의를 구속한다는 그 말입니다. 종교의 자유주의를 망가뜨리는 겁니다. 이것이 의회에 지금 올라가 있어요. 교회 기독교인들이 마음대로 종교에 대해서 말할 수가 없는 시대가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이 나라가 어떻게 되어 갈는지, 이 나라가 어떻게 하려고 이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 표현의 자유를 구속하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마음대로 표현을 하면서 오로지 기독교인들만, 예수 믿는 사람들만 표현의 자유를 억제하고 그 마음대로 표현하는 것을 고발하고 표현하다가 총살에 맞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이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설교 도중에 동성연애에 관한 성경적인 진리의 말씀을 전하다가 경찰에 붙들려가서 수사의 대상이 되고 그런 일들이 오늘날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요즘 들어와서 우리 기독교가 왜 이렇게 무기력해졌을까요? 왜 이렇게 힘이 없고 반기독교 운동을 하는 자들에게 이런 아픔을 겪어야 할까요? 그래서 기독교에 내에서도 기독교가 참으로 무기력해졌다, 힘이 없어졌다 하는 비판의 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왜 우리 기독교에 이와 같은 자성의 소리가 높아지고 가고 있습니까? 교회 수가 적어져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으면 기독교인의 수가 줄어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지요. 세계 어느 나라를 가보더라도 교회 수가 우리나라만큼 많은 나라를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와서 이민자로 살아가지만 우리 한국 교회 이민교회가 만큼 영적으로 뜨겁고 기도 많이 하는 교회가 없다는 사실이죠. 세계 어느 나라를 가보더라도 교회 수가 이렇게 많고 교인 수가 많고 영적으로 깨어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그래서 그 반기독교 운동가들이 기독교를 박해하고 핍박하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나라를 한번 돌아봅니다. 1980년 여의도에서 세계 복음화 대성회가 열렸었죠. 그때 열기는 정말 뜨거웠습니다. 100만이 넘는 성도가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뜨겁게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가 놀라울 정도로 부흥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 세계에 전파되었습니다. 그 일이 있기 전에 1973년도에 미국의 유명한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여의도 광장에서 대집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어마어마한 크리스찬들이 모여서 그 빌리 그레함 목사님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그 뒤에 74년도에 엑스포로 74가 있었죠. 그때도 수십만의 인구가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3년 뒤에 대민족 복음화 대성회가 굵직굵직한 대규모 집회를 통해서 한국 교회에 성령의 역사가 일고 있다는 소식이 전 세계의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1980년도 여의도에서 있었던 세계 복음화 대성회에 세계 모든 기독교 지도자들이 다 참석했습니다. 그 가운데 일본에서도 대규모 복음의 그 사절단들이 그 집회에 참석을 하기로 파송을 받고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세계 복음화 대성회에 참석을 하고 나서 자기 나라에 돌아가 자기가 직접 보고 느낀 것을 글로 표현했습니다. 그는 100만이 넘는 성도가 한자리에 모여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또 통성으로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고 대단한 감명을 받았다라고 글로 소개를 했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내린 결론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새겨 들어야 할 충격적인 말이 그가 그 글 가운데 마지막에 글을 싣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결국은 한국의 기독교인들에게 깊이 실망했다. 왜냐하면 나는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글을 쓰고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가 무엇을 보았다는 말일까요? 우리가 능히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집회가 끝나고 나서 여기저기에 널려있는 신문조각, 휴지조각, 집회가 끝나자마자 너도 나도 앞다투어 그 자리를 떠나겠다고 우왕좌왕 무질서한 모습, 특히 시내버스가 오면 먼저 올라타겠다고 한치 양보도 없이 밀고 당기는 모습을 보면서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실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이야기를 글에 싣고 있었습니다. 지금 일본의 기독교 지도자가 어떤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한국의 기독교인들의 신앙과 삶이 일치하지 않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100만의 인구가 여의도 광장에 모여서 뜨겁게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는 하지만 그 기도가 끝난 그 자리를 보면서 실망했다는 거죠.
우리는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말하고 있는 말을 기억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실천이 수반되지 아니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말입니다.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무엇합니까? 실천이 따르지 않으면 그것이 의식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가슴만 뜨거우면 무엇합니까? 실천이 따르지 않으면 종교적 감상주의에 빠지고 만다는 사실이죠. 사람의 감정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는 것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있고 힘 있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실천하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천하는 믿음이 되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입으로만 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